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올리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영상을 찍지 못하다가 아버님이 얼마 전에 돌아가셔가지고 마음 좀 추스리느라고 영상을 못 찍다가 이제서야 올리게 됐습니다. 이 점 이해해 주시고 영상 앞으로도 종종 올릴 테니까 영상 많이 보시고 많이 참고하셔가지고 작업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작업은 우선은 저기 실 높이가 지금 콘크리트 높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토공을 먼저 잡고 이 현장에서는 지금 저희가 토목에서 흙을 받게끔 돼 있어요. 다른 현장은 뭐 식재나 시설에서 흙을 받는데 여기는 토목에서 흙을 받게끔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토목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흙 작업을. 그래서 이 현장 소장님이 식재 시설에서 직접 하면은 흙이 나쁘든 좋든 신경을 안 써도 상관없는데, 아무래도 흙이 나쁘게 되면 토목에서 흙을 못 받았네 어쩌네 그런 말이 나올까봐 저희가 지금 좋은 흙만 골라서 작업을 했었습니다. 지금 여기 구간은 조금 되고요. 그 전에 한 세 스팟 정도 작업을 해서 저희가 지금 콘크리트 타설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지금 이 현장에서 보면 양은 얼마 되지 않아요. 얼마 되지 않고 한 6분의 한 2 정도? 7분의 한 2 정도? 그 정도밖에 지금 콘크리트 타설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워낙 넓기 때문에 여기가 블록이 단지가 아니 동이 아파트 동이 7개 동인데 그래도 좀 대지가 좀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저희가 흙을 받고 흙을 받으면서 밑에 골재 까는 것까지 해서 저희가 다 하고 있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다른, 그러니까 저쪽에 판교에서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슬라브 위에서부터 도로 구간에는 바로 골재층이 혼합으로 메꿨는데, 여기는 흙 위에, 지금 흙 위에 골재를 깔고 골재 15전에 그 다음에 콘크리트 포장 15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토공을 잡고 있는데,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2m 넓은 바가지로 해서 흙을 좀 정리하는 게 있어요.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을 보시면은 이렇게 다져져 있던 곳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그레이딩 빔 가지고도 나라시를 할 때도 맨질맨질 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흙이 너무 많으면은 딸려오지 않기 때문에, 흙이 딸려오지 않고 이렇게 딱딱하기 때문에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일반 바가지 가지고 나라시를 쭉 해 오셔가지고 흙량을 죽인 다음에 처리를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그레이딩 빔 가지고 나라실 잡기가 좋긴 한데, 이렇게 너무 두껍게 끌고 오다 보면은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한번 긁었어도 이렇게 전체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한 번씩 다시 이렇게 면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아르 구간이라 이렇게 도로 상태가 어떤 데는 이렇게 원형 수로관이 있어 가지고 한쪽으로만 배수가 되기 때문에 평평하게 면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좀 가운데 부분이 높아서 양쪽으로 원형 수로관이 있어요. 그래서 면을 잡을 때 곡선으로 해서 굴곡지게 좀 잡아야 됩니다, 면을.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솔직히 그레이딩 빔보다는 더 확실하게 잡으려면은 일반 바가지든 넓은 바가지든 해서 어느 정도 흙량을 죽여놔야 돼요. 이렇게 밑에 돌이 있기 때문에 출렁출렁 되는데, 곡선이기 때문에 저도 여기를 좀 해놨습니다. 일부러 평평하게 긁지 않고.
어차피 여기 위에 또 골재를 깔기 때문에 골재가 또 많이 들어가지 않으려면은 통으로 좀 정확하게 면을 잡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그리고 얼마 전에 건설기계 박람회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저는 여기 일이 바빠서 뭐 아침부터 찾아가 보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일이 조금 일찍 끝난 날 가서 참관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업체들이, 제가 이 틸트 로테이터를 장착할 때만 해도 업체는 주연밖에 없었거든요. 그만큼 많은 이게 돈이 된다 싶으니까 국내 업체든 그다음에 해외 업체든 좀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좀 괜찮게 봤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엔콘 틸트 로테이터를 가서 봤습니다. 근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리스 주는 것도 한 곳이고, 그래서 또 왜 한 곳인지 봤더니 그 그리스 들어가는 그 호수 그 부분이 굵고 가늘고의 차이 때문에 차이를 줘서 그리스가 한 곳으로만 줘도 충분히 여러 군데에 그리스를 들어갈 수 있게끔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 괜찮다 싶었는데 역시 아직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틸트 로테이터의 좋은 거 나쁜 거를 구분 짓기보다는 뭐 돈만 있으면야 좋은 걸로 바꾸고는 싶은데 아직까지는 그거예요. 지금 뭐 전기차가 나오고 있지만 어떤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만큼 틸트 로테이터는 지금 초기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지금 제가 장착한 지 거의 6년 돼가거든요. 6년이 돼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거의 현장마다 틸트 로테이터를 찾는 곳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그런 틸트 로테이터를 장착하는 사장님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게 뭐 좋은 제품이 나쁜 제품인지를 떠나서 우선은 tilt rotator 자체만으로도, 장착하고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지금은 대접을 받고 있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남들보다 정말 좀 앞서가는 사람들은 빨리 장착해서 이게 내 한 몸처럼 잘하는 사람과 아직 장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적응을 못해서 tilt rotator를 잘 운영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 뭐 그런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뭐 어떤 제품이 좋네 마네 이거보다는 tilt rotator를 장착하고 다니느냐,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이번에 보니까 뭐 도원산업도 나오고, 이거는 뭐 회전 링크지고 그렇지만은 그 다음에 로터 틸트, 오일 타입에 회전 부위에 그리스를 넣느냐 아니면 오일로 나오느냐 뭐 이런 건데, 솔직히 말해 저는 아직까지 저도 이 제품을, 주연 제품을 구매하기 전까지 내구성을 1년을 봤거든요. 근데 1년 동안 지켜본 바로는 괜찮다 싶어서 저는 주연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솔직히 로터나 그 회전 링크 중에서도 오일 타입의 제품들이 저는 조금 좀 믿음이 좀 그런 게, 왜냐하면은 그리스 주는 부위에 유격이 조금은 있어도 괜찮은데, 쓰는 데는 조금 지장이 없는데, 만약에 오일 타입을 딱 넣었을 때 만약에 이 부분이 조금이라도 유격이 생긴다 그러면은 오일이 새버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작업을 못하는 경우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 못하는 거를 바로바로 AS를 처리를 해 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못해도 뭐 데모 제품을 줘서 이걸 쓰고 있어라 라고 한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만약 그렇지 않다면은 이거를 수리를 할 때까지 그 오일이 새기 때문에 유격 부분이 많이 로테이터나 회전 링크를 쓸 수 없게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건 조금 고민해 봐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게 단점이고요. 장점은 만약에 제품이 오일이 새고 그러면 바로바로 눈에 보이기 때문에 작업을 중지하고 수리를 할 수 있는데, 만약에 구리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구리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laughs> 유격이 조금 있어도 그냥 쓰다 보면은 나중에 더 많은 곳들이 유격이 발생해서 제품이 수리를 할 때 좀 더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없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못하지 않습니까? 수리를 어떻게 보면 겨울에 보내야 되고 하는데, 그렇다 보면은 더 많은 곳들이 유격이 발생하고 고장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제품이든 내구성도 중요하지만 정말 정작 중요한 건 저는 AS라고 보거든요. AS가 무상이든 유상이든 빠른 처리를 해서 해줘야지만 그 회사의 이미지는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주연 제품을 구매를 하면서 그 주연의 대리사님과 얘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은 AS 부분적인 것들을 좀 많이 잘 해달라. 왜냐하면 정작 사람들이 중요한 거는 물건 팔고 나몰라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AS에 대한 그런 것들이 정말 크다. 제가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이런 그걸 나오게 시험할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AS의 부분 대한 거는 정말 어떤 회사든 간에 정말 잘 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물론 내가 바쁘고 그래서 그냥 지나쳐 가는 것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잘 처리를 해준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다른 회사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차별화된 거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좋겠죠. 우리나라의 시스템은 경쟁을 맡겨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왜냐하면은 어느 대리점은 이렇게 해주는데 어느 대리점은 저렇게 해준다. 같은 회사일지라도 뭐 한 곳에서 대리점 없이 뭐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런 경쟁력이 없으면은 저는 회사는 죽었다고 보거든요. 경쟁을 만들어서 이 제품 같은 제품일지라도 서비스를 어느 곳에서 잘해놓은지에 대해서 그 대리점의 매출은 정말 차이가 많이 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도원 사람이랑도 가서 도원 사람만 얘기를 했어요. 앵콘에 가서 질문도 하고 뭐 진짜 솔직히 좀 끌려서, 왜냐면은 저는 어떻게 보면은 6년 동안 사용하면서 이제 어떤 제품이 좋고 어떤 제품이 나은지 뭐 저는 알기 때문에 한번 바꾸고 싶은 마음도 막 생기더라고요. 그때 좀 할인을 좀 해서 내 거를 팔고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우선은 좀 참았습니다. 왜냐면은 금액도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제 걸 팔고 뭐 한 3,000이나 2,500에서 3,000을 더 주고 바꾼다 한들 지금 현장에서는 뭐 틸트 로테이터를 가지고 있는 자체만으로도 뭐 딱히 얘기가 없고, 뭐 그리고 제가 이게 지금 제품이 한번 수리를 맡겼는데 그렇다고 해서 고장이 나거나 뭐 그랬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잦은 고장이 일어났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아직은 그렇지 않아서 다른 제품으로는 생각은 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냥 우선 이걸로 만족하고 쓰다가 만약에 막 고장이 나거나 그렇다 그러면 한번 그때서나 생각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도원산업이란 것도 얘기를 했었는데 뭐 제가 이번에 또 돌집게에 대한 특허를 하나 좀 내고 있어요. 지금 다 들어갔고 금액도 돈도 다 내고 있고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있다가 제가 그 돌집게에 대한 중간 정도 되면은 한두 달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원리로 작동이 되는 돌집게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렇게 면을 잡아 놓고요. 그 다음에 내일은 공구리를 치려고 했는데 아마 레미콘이 물량이 조달이 안 돼서 아마 내일 치지는 못할 것 같고 며칠 내로 좀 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다음 주나 해서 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보면은 원형 수라간이 원래 없다가 설계 변경이 들어가서 한쪽으로 해서 한쪽으로 치우치게 지금 면을 잡았고요. 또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또 양쪽으로 원형 수로관이 있어서 양구배를 줘야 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저도 이 tiltrotator, 아니 라라쉐이를 잡을 때 grading beam 가지고 한쪽 면을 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저는 양구배만 잡았었어요. 근데 한쪽으로 면을 잡으려고 그랬더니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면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애를 먹다가 지금은 이제 몇 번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연습이라는 건 연습이 아니죠. 그러니까 사용할 때 좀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이게 어느 정도 감이 오시고 또 아, 이런 느낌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때야 비로소 이렇게 grading beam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grading beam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물어보는 건 좋은데 이렇게 연습을 꾸준한 거를 일을 해 보시고 해봐야지 느낌을 아실 수 있지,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한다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tiltrotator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여러 번 계속 사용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감각도 생기시고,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tiltrotator를 그냥 단지 어렵고 비싸고 그런 제품이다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까지 tiltrotator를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은 필히 빨리 숙지하셔가지고 남들보다 좀 앞서 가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금액적인 부분도 물론 부담이 되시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tiltrotator를 배워놓고 현장에 나간다 그러면은 정말 명함 하나 달라는 그런 소리가 정말 기쁘게 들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망설이지 마시고 얼른 구매하셔가지고 숙달되게끔 하셔가지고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뭐 관로 터파기라든지 할 때 자주자주 여러분들한테 영상 tiltrotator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좀 보여드릴 테니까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데 감기들 조심하시고, 좀 감기 걸리면 사람 대접도 못 받는다고 하니까, 기침을 하니까 코로나인 줄 알고, 아무튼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